자, 요번에는 테란이는 상대가 맵은 투원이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 미션 Nexus Assimilator Pylon 제외하고 모든 건물 짝수로 짓기 미션 가능할까요? 한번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짝수 모든 건물. 그럼 포지도 두 개, 스코어도 두 개, 아둔도 두 개, Templar도 두 개, Stargate도 두 개네요. 예? 최소? 이거 뭐 실화입니까? 예? <clears throat> 음, 정말 또 크네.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게이트는 두 개는 아니죠. 짝수니까. 그죠? 네 개 줘도 되고 여섯 개 줘도 되고, 그죠? 예. 잘 봐라. 이거, 이거 생각보다 난이도 있겠는데. 음, 자원고도 좀 많이 먹어야겠는데 이거. 잠깐만, 끝날 때만 숫자 맞추면 되는 겁니까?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면? 지을 때 바로 두 개 지어, 지어 아니잖아, 그죠? 끝날 때 맞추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이 그러면 게이트도 뭐 두 개 지어야 되는 거야? 시작할 때? 예? 그, 잠깐만, 이거, 이게 좀 애매모호하네? 잠시만, 이게? 이게 좀 애매하네? 아, 이거예요, 이거? 이거라, 이거라고? 예? 예? 아, 그래요? 이거라고? 오케이. 아, 정확히 뭐, 정확히 이해를 못했네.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해했습니다. 아, 이럴 거면 땡더블을 꽂아서 되는데 내가 왜 이렇게 했지? 음. 그죠? 예. 음. 아, 이럴 거면 땡더블을 지어서 되는데. 음. 이런 못 이기는데, 지금 테란전인데. 뭐, 공방이면 이길 수 있겠지만은. 오호, 야, 따, 이거. 아하, 야, 이거 어떡하냐? 음. 오호, 야, 이거 뭐, 이거, 야, 이거 머릿속에서 지금 많은 생각들이 교차가 됩니다.
어우, 나. Oh my god. 어, oh my god. 아, 이거 뭐 살벌하구만. 이거 뭐 실화입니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와. 일단 사이버 코, 코어 두 개 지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이거 뭐. 아이씨. 야, 이 양반은 피똥 지리게 하는구만. <laughs> 하, 씨. Dragoon 찍어주고요. 막말로 살벌하구만. 가스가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조금 더 크네. 이 상대 좀 당황하겠는데? 압박하자. 상대 지금 당황했다 인정? 어, 인정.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상대 당황할 수밖에 없어 솔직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였어도 당황할 것 같아. 얘 십이 숨어있는 거 아니야? 막말로? 아니네. 젠장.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다음 로보틱스도 그러면 자원을 모아서 지어야 되네? 이거 뭐 실화입니까? 예? 정말 홀리 앤 달크라일라. Dragoon 조금만 더 생산해주는 모습입니다.
And the violin, and the violin, and the and the triple and the pylon. 드라군 사업 완료됐고요. 음, 살폴딜 앤 페조미레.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막말로. 잠깐만, 이것도 그럼 두 개 지어야 되는 거네? 이거 뭐 실화야 뭐야? <laughs> 뭐야? 야, 이 양반 뭐냐? 일단 셔틀 소금 찍어주고요. 아, 씨, 뭐야 이 양반. 아니, 게임 이렇게 이단 식으로 한다고? 일단 셔틀 소금 찍어, 찍어, 찍어줬습니다. 홀클리 앤 더 다크 라일러 호호야 라일라이 썸메일러 and the hold position follow 팔라 밀라 깔라 팔라. 이거 상대가 오히려 말려가지고 내가 더 잘하고 있는 거 아니야 설마? 막말로 상대가 말려서 내가 더, 잘, 더, 더 잘해지는 거 아니야 지금 설, 설, 설마? 어, 상대 개말린 거 같은데 진심? 시청자분들 막말로? 예? 상대 개말린 거 같은데? 시청자분들? 예?
민혁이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상대방한테 채팅으로 거짓말 치면서 플레이해주세요. 뭐 막말로 정면 들어간다 말하고 셔틀 리버 간다던가 셋이 멀티 먹고 다섯시 먹었다 하던가 빌드나 등등 예.
게이트도 들어줍니다.
그러면서 캐리어 인정? 어, 인정. 어, 지게라비어 블라라라라라 랜들 하우스 앤들 발루산들 발루산 들어갑니다. 어, 어, 적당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캐리어 업그레이드 눌러줘요. 공, 어, 공일업 들어갑니다. 방방. 인정? 어, 인정. 제게랍. 예, 아무리 터졌고요. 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and I love you baby 린스 발루산들 어, 들어가 줍니다. 어, 적당히 좀 부탁드리게 됩니다. Um, um, the shuttle and the coke and the cokes 발루. 어, nobody but you 발루. 가서 넣어주고요. And the volume and the volume and the shuttle and the 그리지는 and the 마라 마라 아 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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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크 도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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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크네 and the 도크네 zealot 생산해주는 모습이고 and the carrier도 and 두 개 두 개 들어야 됩니까? 막말로 예? 어, 적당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기르지는 and the 마라 and the 좋아요. 예. 어, 조금 쌀 것 같으니까요. 그렇죠? 예. 나 좀 쌀 거 가크다리 취소해주고 scarab 아, 아까우니까 그죠? 예. Scarab 너무너무 아까워요. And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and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어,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zealot 조금만 더 생산해주는 모습이고 and carrier and hazard and light follow. 어, 좋크치가 않아요. 예. And the shuttle and the cola 밀라 갈라 밀라 사달라 사달라 보돌 비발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어, 셔틀 콜라. 어, 셔틀 고. 어, 니마 and the 발로산터. 어, 기르지는 and the 마라 마라 어, 셔틀 콜라. 캐리어 and the hazard lights 발로. 어, 좋크된 것 같은데요. 예. And 정말 좋크네. 넥덜들 콜라 노래 좀 이래. Oh my goodness. Dragoon 조금만 더 생산해주고요. And the volume, and the volume, and the volume. 눌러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적당히 좀 부탁드리게 됩니다. 음.
And two thousand and 피펜 들어갑니다. 시간을 많이 줄수면 줄수록 불리해질 겁니다. 맞습니까? 어, 그것은 어, 당연한 논리 아니겠습니까? 아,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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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셔틀. 아, 나 이런 신발. 오, 셔틀을요. 폴라일러. 어, 적당히 좀 부탁드립니다. 형제, 형제, 형제! 어, 적당히 좀 부탁드립니다. 홀리 앤들 딸, 홀리 앤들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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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해줍니다. 어, 기르시는 앤들 말아 아, 달라고 부탁드렸습니다. 나 지금 좀 쌀 것 같아요. 어, 탱크 공격나요? 어, 이런, 이런 두크니알라. 어, 정말 감사 앤들 드립니다. 캐리어 조그만 생산해주는 모습이고요. 예, 감사드립니다. 음. 본진 쪽에 크라켄 라이스 있네요. 예, 좋지 않아요? 어, 어 탱크까지 있네요. 이런 더 좋지 않고요. 예, 떨궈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떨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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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궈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check it up. Scarab 취소해주는 모습이고, and probe and 이동 스펙타클. 셔틀 조금만 더 생산해줍니다. 어, 조금 쌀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농담이 아닙니다. 어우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어, 가스는 파지 말아줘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옵저버도 좀만 생산해주고 and 포디도 두 개 지어야 되겠네요. 포디 포디 포디. 어, 기르지 말아줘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졸지에 투사 투코 됐네요. 예. 어, 정말 졸크지에. Oh my god. 분위기 쎄합니다. On the carrier in the hazards and the light follow. And the photo get one more time. And the photo get one more time. One more time 해주는 모습입니다. And the carrier 출동해주는 모습입니다. And the carrier 좀 더 생산해주도록 하겠습니다. Um, and the 럽잡을 처리 늘려주는 모습이고, 리버는 여기다 떨궈주시도록 하겠습니다. And the oh, zero thousand, zero thousand, and the pens. And the 세계라며 불랄랄라 해주는 모습이고요. Um,
하투님 후원 오천 원 감사합니다. 교수님 방송 보다 보니 태국인 말도 들리기 시작하는데 이거 정상인가요?
셔틀 one more time 세계랍 해주고요. Um, 캐리어 들어갑니다. Dragoon 슈그맨들 생산해주고 애들 가스용 애들 어, 스위스 나옵니다. 어우, 시쿠치가 않네요. 음, 싸다 싸다. 어. 후반만 보면 되겠죠, 그죠? 예. 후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캐논이 음, 홀수였다고요? 음. 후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반만. 요쯤이었나요? 예. 요쯤인가? 요쯤인가? 보자. 여기까지 포즈까지 지은 거는 완벽했다고 제가 생각하는데, 어, 모든 걸 지금 완벽하게 했거든요, 제가 사실. 여기까지 제가 다 기억이 나는데, 여기 이후부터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네. 여기 이후부터 포토캔 하나, 하나, 음, 둘,
퓨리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공방에서 초패스트 배틀크루저 야마토 가능할까요?
어, 잠시만요. 포토캔 둘, 포토캔 셋. 딴 데 안 박았어? 딴 데 안 박았어? 야, 이거 실화냐? 야, 이거 시... 어, 짝수인데요? 잠시만요. 예? 짝수인데요? 짝수인데요? 짝수? 예? 예? 포토캔은 예? 글짝글짝 갸우뚱. 예, 수고하셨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예. 어, 싸버려, 씨.